공부를 좀 해야 되나?
아니요. 아이, 개학부터 공부는 너무 무리인 것 같습니다. 3일 해야 된다. 자리 바꾸고 해야 된다.
이 활동은 방학 어디까지 경험해봤니? 입니다. 1번부터 3번까지는 모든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. 근데 거기 선생님이 뭐라 적어놨어 1번에? 그러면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야겠지? 어디 간 데를 다 얘기를 해가지고 네가 더 멀리 갔네? 얘가 더 멀리 갔네? 이렇게 정하는 거야. 두 번째, 가장 특이한 음식을 먹은 사람. 3번, 재미있는 일을 경험한 사람. 예를 들어서 김건율 바지에 오줌을 쌌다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간단하게 적는 거야. 거기 주저리주저리 7월 29일 날 아침에 일어나서 바지에 오줌을 2리터를 쌌는데 엄마가 등자 스매싱을 500대 날렸다, 이렇게 자세하게 적을 필요는 없고, 4번은 개인 질문. 이 사건만큼은 나 친구들한테 소개해주고 싶다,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 하나씩 4번에는 개인적으로 적으면 되고, 또 무슨 일 있었는지 다 이야기해보라고. 알겠지? 강원도 갔어. 그럼 좀 멀리 갔네. 그럼 다른 애들 또 물어보고 지역이 어딘지 몰라?
서울보다 위에.
야, 가는데 몇 시간 걸렸는지로 얘기해보면 되잖아.
그냥 시내 가가지고 일본에
시우가 있잖아, 마라톤 먹다가
달걀 콜라스 그냥
아무거나 생각해보면 돼. 특이한 음식 뭐 이런 거 있잖아. 뭐 상어 요리, 고래고기 요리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래, 그런 거. 내가 말하고 싶은 거 자세하게 얘기해주면 돼. 방학 때 그 친구들이랑 그리 뭐 고기 무한리필 집에 간 그런 것도 괜찮다.
이 얘기 좀 해봐. 내 거 빼고 투표. 너 첨성대 봤다며. 니 그거죠?
청성대는 루지도 가고 블루원 워터파크도.
한 개만.
그런 재밌는 일을 뽑히고 싶으면 거기서 어떤 일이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은
그럼 더 얘기해보자.
<laughs> 이게 재밌네. 요즘 물통에 민감하다. 물통 잃어버리면 운다. 완전히 생각 안 나나? 제일 기분이 좋았던 데가 언제야?
캘리포니아 가서
그래, 그걸 적어줘. 캘리포니아 가서 뭐가 좋았다 이런 거.
물론이야.
성에 재밌는 일 없나? 또 한창 이야기할 수 있겠지. <laughs>
아, 잠깐만. 잠깐만, 이름이 뭐지?
우리 모둠 안에서 뿐만 아니고 다른 모둠 친구들 이야기 들어봐도 되게 재밌을 거예요. 첫 번째, 가장 멀리 가본 사람. 1모듬 누가 가장 멀리 가봤습니까? 주한이 어디 갔어요? 베트남.
다 갔어, 나 갔어. 어? 어디 갔어? 하노이 갔어.
베트남이 어디?
어딘지 몰라요. 그냥 엄마가 베트남이라고만 했어요.
아, 베트남 갔대. 거기서 뭐 했는데?
이게 수영장 있어가지고 베트남 음식 먹고 했어요.
음식 먹은 거 중에 기억나는 게 있나요?
이름이 다 어려워서 못 기억해.
<laughs> 잘 먹었어? 배탈 안 났어? 선생님 해외 가면은 음식이 입에 안 맞아가지고.
잘 맞던데요?
이모듬.
아, 시원한데. 그 안에 추워. 여름인데 추워. 동굴이거든?
아.
아, 가봤어?
봤어요.
미로?
아, 미로.
미로가 뭔데?
저 2단계 돌로 만든 돌하르방이. 아, 맞아.
어,
왔는데.
야, 너도? 야, 나도.
땅콩이 맛있는 우도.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완전 맛있는데.
태양 서울.
거기밖에 안 갔어. 너무 많아서. 속초?
어디요?
북한 밑에. 강원도의 북한 밑에, 바로 밑에.
아, 짚라인 타고
높이도 되게 높은 데인가, 그러면?
산 위에서
어.
설악산 가서 케이블.
설악산에 제일 유명한 거는 흔들바위가 아닌가. 돌멩이 흔들면 흔들리는 거. 해마다 그래서 뉴스 기사가 나오거든. 힘센 사람들이 밀어서 흔들바위가 굴러 떨어졌대.
어디로요?
산 아래로.
떨어졌다고요?
흔들바위 흔들리잖아. 움직이잖아. 그래서 밀어서 굴러 떨어졌대.
아, 그거 물에 떨어졌어요 그때부터.
떼굴떼굴 굴러가가지고 굴러 떨어졌대. 근데 그게 몇 월 며칠 날 나오는지 알아? 그 뉴스 기사가? 4월 1일.
왜요?
만우절.
아!
<laughs> 주원이 어디?
서울대 가서 서울대에서 사진 찍고 왔고요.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구경하고 왔어요.
자, 2번 갑니다. 저는 방학 때 뭘 먹었습니다. 이렇게.
비닐봉지 안에 밥이랑 물 넣고 고등어랑 쌈장 넣고 버무려서 먹었어요.
밥, 물, 고등어, 쌈장, 비닐봉지 안에서 shake it, shake it.
쌈장.
아,
뭔데요? 복어회. 맛이 어땠습니까? 건우한테 맛없는 음식이 잘 없지 않나?
저는 싫어하는 거 있어요.
뭔데?
똥이요.
니 똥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밖에 없다. 너. <laughs> 아, 현석이 친구 파리.
파리요, 파리.
아, 그래. <laughs>
신성이가 좋아하는 건 지인의
그래서 현석이가 최고 좋아하는 축구팀은 파리 생제르맹.
이렇게 타고 있는데.
<laughs> 마리오에서 약간 쿠파 같은 느낌 약간. <laughs>